눈을 맞으며 스승을 기다리다. 북송 때의 대유학자 정호의 제자였던 양시와 유작은 정호가 세상을 떠난 뒤 그의 동생인 정이를 스승으로 섬기고자 찾아갔습니다. 그들이 정이 집 마당에 이르렀을 때 마침 정이는 눈을 감고 좌정하여 명상에 잠겨 있었지요. 이에 양시는 유작에게 조용히 귀엣말을 했습니다.
스승님께서 좌정에 계시는데 우리가 움직이면 방해가 되니 여기서 깨어나실 때까지 기다리세.
유작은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고 두 사람은 조용히 서서 정이가 눈을 뜨기를 기다렸는데 이때 밖에는 눈이 내리기 시작하였습니다. 한참 뒤에 정이가 눈을 뜨고 양시와 유작을 보았을 때 문 밖에는 눈이 한자나 쌓여 있었지요.
아니, 자네들은 양시와 유작이 아닌가? 이 사람들아, 눈이 이렇게 많이 쌓이도록 거기 왜 서 있었단 말인가?
정이가 놀란 눈으로 두 사람을 보며 말했습니다.
스승님의 좌정에 방해가 될까봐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시간을 잘못 맞추어 스승님께 방해가 되어 송구하옵니다.
두 사람은 공손히 허리를 숙이며 대답했지요. 정이는 안타까워하며 다시 말했습니다.
내 진작 알았다면 밖에서 이리 눈을 맞도록 하지 않았을 텐데. 어서 사랑채로 들어가 몸을 녹이도록 하게.
스승님을 뵙기 위해 조금 맞은 눈은 그저 즐거움일 뿐입니다.
양시가 머리에 쌓인 눈을 쓸어내리며 대답했습니다. 이어서 유작이 두 손을 모으고 머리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돌아가신 스승님을 대신해 저희를 학문의 대도로 이끌어 주시기를 머리 숙여 청합니다.
스승님으로 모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양시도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머리 숙여 청했습니다. 정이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지요.
내 본래 자네들을 잘 알고 있고 또 오늘 이러한 모습을 보니 어찌 거절하겠는가? 더욱 학문에 힘써 유학의 대도를 이루도록 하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날 때까지 두 사람은 스승을 뵙고자 말없이 서서 기다렸고 그 공경심과 간절함을 알고 스승 또한 이들을 흔쾌히 문하로 받아들였지요. 양시와 유작은 이와 같이 배움을 간절히 구하는 자세로 학문에 정진하여 여대림, 사양자와 함께 정호와 정의문하의 사 대 제자로 꼽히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고사에서 유래하여 정문입설은 스승을 존경하는 제자의 지극한 마음과 배움을 간절히 구하는 자세를 비유하는 고사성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